괜찮아요?
정말 고맙습니다.
다치지 않아서 다행이에요. 저는 역사 연구가 빌리라고 해요. <laughs>
전 엘리아예요. 빌리!
엘리아! 오래 기다렸어요?
아니요.
저기 이거.
어머, 너무 예뻐요.
<laughs>
<laughs> 답례로 차 한 잔 드릴까요?
박사님은 안 계시나 봐요.
외출 중이세요.
아, 이 책은 뭐예요? 온통 처음 보는 글자네.
아, 그건 역사서예요. 비밀 때문에 아무... 어머!
이런, 미안해요. 중요한 건지 모르고.
아, 아니에요.
그런데 그 비밀이 뭐예요?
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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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? 이건 어때 저건 어때 나는 어때? 우리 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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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께라면 꽤 멋질 거야. 1호 자꾸만 웃음이 나와. 같이 있기만 해도.